저는 오면 돋보기 먼저 착용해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무조건 막 오피스나 좋다고 막 팔지는 않습니다. 돋보기를 맞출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테를 너무 큰 거 하지 마세요. 또 얘기를 해도 안 듣는 고객들이 있는데 테가 크면 초점 맞춰줄 수가 없어요.
삼십사 년 경력의 안경사이면서 전국 백 개의 가맹점이 있는 안경 프랜차이즈 대표가 말하는 안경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 예전에는 돋보기만 나왔었죠. 돋보기는 플러스 도수에 플러스 일 점 영 뭐 보통 시작하는데 그 힘을 계산을 해서 잡아넣습니다. 돋보기의 단점이 뭐냐면 그 원하는 거리 사람마다 다릅니다. 삼십 센티미터를 원하느냐, 사십 센티미터를 원하느냐, 육십 센티미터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딱 그 거리만 잘 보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맞췄으면 삼십 센티미터에서만 잘 보입니다. 그 거리를 벗어나면 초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흐려집니다. 돋보기는 항상 휴대해야 되죠. 쓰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편하죠. 계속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니까 나온 게 뭐냐면 다초점 렌즈로 나왔죠. 다초점 렌즈는 멀리는 도수를 안 넣어요. 시력 좋은 사람들은 밑에만 돋보기만 잡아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끼고 다니면서 돋보기를 안 가지고 다녀야 돼도 좋죠. 그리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착용을 하고 다녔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멀리만 많이 봤지만 현대인들은 뭘 많이 보죠? 컴퓨터를 많이 보죠. 누진 다초점 렌즈는 고개를 이렇게 들고 봐야 돼요. 이러다 보니까 어때요? 여기 엄청 부담감이 오고 목이 아파요. 렌즈 회사에서 어 이거 다초점 렌즈로서는 데스크탑에 만족을 못 느낀다 싶어서 만들어져 나온 게 최근 나온 게 오피스 렌즈라고, 피씨를 봐도 크게 고개를 많이 안 들어도 될 정도로 오피스 렌즈를 만드는 거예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실내에서 쓰는 룸이 있고 다초점처럼 멀리는 안 보입니다. 아, 실내용이 있고 전문적으로 피씨용이 있고 그렇게 나누어집니다. 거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책만 보시는 분들은 돋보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피스는 피씨와 책을 교대로 보는 사람은 오피스가 좋습니다. 그거 아니고 그냥 다초점은 활동성입니다. 사람들 만나서 썼다 벗었다 못하잖아. 근데 그건 없어도 돼요. 살짝만 들어보면 다 잘 보이기 때문에 생활용 다초점이다. 그래서 직업에 따라서 용도에 따라서 이게 노안 교정법이 달라진다. 요게 다초점은 요 가부분이 어지러운 부분입니다. 요게 수차라 그래서 요 부분이 어지러운 부분이에요. 요게 멀리 보는 거, 요게 중간, 요게 돋보기예요. 그러다 보면 어때요? 중간이 좁아요. 피씨 볼 때 부족하죠. 근데 오피스 렌즈를 어떻게 만들었나 하면 이 엄청 넓죠? 이게 피씨 보는 영역이에요. 다초점은 어때요? 피씨가 좁으니까 어때요? 고개를 많이 들어요. 돋보기는 어때요? 거리가 정해져 있다 그러죠? 피씨를 보려면 이렇게 거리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나온 게 오피스 렌즈죠. 이거는 중앙이 넓기 때문에 조금만 들어도 돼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일할 때는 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차이 나는 겁니다.
오피스는 국산도 있고 일제도 있고 독일도 각 회사마다 다초점 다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자이스 오피스 렌즈를 제일 많이 권합니다. 처방하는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판매를 해본 결과 만족도가 다 타 회사보다 훨씬 더 많이 높아서 저는 웬만하면 이제 오피스 렌즈는 자이스 오피스 렌즈로 많이 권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돋보기 신기한 거 한 개 말씀을 드릴게요. 안경을 쓰시고 전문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위에 얹고 코에 딱 얹어서 이렇게 일할 때 쓰는 돋보기를 써요. 멀리 볼 때 그게 안경이죠. 일할 때 밑으로 보면 이렇게 루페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벗었다가 이렇게 딱 쓰면 만족도가 훨씬 높고 일도 잘 되고 좋습니다. 안경 위에 바로 걸치는 돋보기 종류죠. 상당히 편합니다. 보통 가면 오피스를 판매하는 곳도 있고 돋보기를 판매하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다초점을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저는 오면 돋보기 먼저 착용해보라고 얘기합니다. 돋보기를 착용해보면 불만족이 나와요. 그 불만족에 따라서 오피스로 갈 거냐 다초점을 갈 거냐를 직접 체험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오피스나 막 누진 다초 바로 가지 마시고 일단은 내 눈에 맞는 돋보기를 먼저 한번 맞춰보세요. 일단 저렴한 돋보기를 한번 맞춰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불편함을 가지고 상담을 해서 진행을 하면 훨씬 더 만족감이 높아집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무조건 막 오피스나 좋다고 막 팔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돋보기를 한번 먼저 가볍게 한번 맞춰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테를 너무 큰 거 하지 마세요. 테를 좀 작은 걸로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 돋보기 도수기 때문에 볼록 렌즈예요. 그 렌즈가 좀 무거워요. 테가 크면 무게가 좀 무거워서 불편합니다. 그래서 무게를 줄이는 차원에서도 좀 작은 게 좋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돋보기 렌즈는 좀 작게 나와요. 테를 큰 걸로 하면 초점을 맞춰줄 수가 없어요. 돋보기는 작게 보이니까 밑쪽으로 안 좋죠. 그래서 큰 걸 골라와요. 그래서 얘기를 해도 안 듣는 고객들이 있는데 테가 크면 초점 맞춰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초점이 맞지 않는 다초점은 의외로 많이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도수가 잘 맞아도 또 초점이 안 맞으면 어지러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내 눈에 맞는 초점이 가능한 텐지를 확인하고 눈을 위하신다면 좀 작은 돋보기를 맞추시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유리합니다.